쇼펜하우어의 냉철한 인간관계 철학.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마음의 울림이 되는 지혜와 명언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모든 사람에게 친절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친절은 다툼 없는 세상을 만드는 훌륭한 미덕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본 우리는 경험으로 압니다. 나의 순수한 친절이 때로는 나의 가장 큰 약점이 되어 돌아오기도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무런 의심 없이 베푼 호의가 어느새 당연한 권리가 되어 있고, 나의 선한 마음을 이용해 자신의 이득만 챙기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무언가 잘못한 걸까 하며 홀로 상처받았던 경험. 아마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염세주의 철학자로 알려진 아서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칼날처럼 날카롭고 현실적인 조언을 던집니다. 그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어 보며 맹목적인 친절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경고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냉철한 지혜를 빌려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상처받지 않고 나를 지키는 현명한 처세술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는 결코 마음의 문을 닫고 이기적으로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의 소중한 마음과 시간을 누구에게 그리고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배우는 가장 현실적인 지혜입니다. 첫 번째 지혜, 당신의 친절은 약점이 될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직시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이성과 논리보다 자신의 이기심과 욕망에 따라 움직인다고 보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당신의 무조건적인 친절은 고마운 선물이 아니라 이용하기 좋은 만만함의 신호로 보일 뿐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친절을 받으며 이 사람은 거절하지 못하는구나, 이 사람에게는 이 정도까지 요구해도 괜찮겠구나 하고 당신의 선을 끊임없이 시험하려 듭니다. 당신이 베푸는 호의가 계속될수록 그들은 그것을 당신의 선한 마음 덕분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라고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의 본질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당신의 친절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마음을 쏟아부어도 돌아오는 것은 고마움이 아니라 더 큰 요구와 기대뿐이죠. 따라서 우리는 가장 먼저 나의 친절을 아무에게나 베풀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의 친절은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 가치를 알아보고 받은 만큼 돌려줄 줄 아는 사람에게만 허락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마음은 결국 소진되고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회의감과 상처만 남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 친절을 이용하는 사람, 이렇게 구별하라. 그렇다면 누가 나의 친절을 이용하려는 사람이고 누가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사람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쇼펜하우어의 통찰을 바탕으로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해 드립니다. 첫째, 일방적인 관계인가를 살펴보십시오. 건강한 관계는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친절을 이용하려는 사람은 오직 받기만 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늘 자신의 어려운 사정과 급한 용무를 늘어놓으며 당신의 도움을 요청하지만 정작 당신이 힘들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온갖 핑계를 대며 사라지기 바쁩니다. 관계의 무게추가 항상 한쪽으로만 기울어져 있다면 그 관계는 건강하지 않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둘째, 고마움이 사라졌는지를 확인하십시오. 처음 한두 번 당신의 호의를 받았을 때 그들은 분명 고맙다고 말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부터 감사의 표현이 사라집니다. 당신의 도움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당신이 어쩔 수 없이 거절이라도 하게 되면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서운함을 표하거나 당신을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아세우기까지 합니다. 감사가 사라진 자리에 뻔뻔한 요구가 들어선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친절을 이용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셋째, 작은 부탁으로 시작해 점점 선을 넘는지를 경계하십시오. 그들은 처음부터 무리한 부탁을 하지 않습니다. 아주 사소하고 들어주기 쉬운 부탁으로 당신의 경계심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부탁을 들어주는 것에 익숙해질 때쯤 조금씩 더 큰 것, 더 어려운 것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이번 한 번만 하고 마지못해 들어주는 상황이 반복된다면 당신은 이미 그들의 계산된 패턴에 말려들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혜, 단호하지만 현명하게 선을 긋는 기술. 내 친절을 이용하려는 사람을 구별해냈다면 다음 단계는 그들을 나의 삶에서 걸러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상대방의 기분이 상할까봐 혹은 나쁜 사람으로 보일까봐 주저하게 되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까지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다고 말입니다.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정당방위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 현명하고 기술적인 대처입니다. 첫째, 길게 변명하지 말고 간결하게 거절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거절을 할 때 상대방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 미안하지만 내가 지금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다음에 해줄게 와 같이 길고 구체적인 변명을 늘어놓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두 가지 잘못된 신호를 줍니다. 하나는 나는 거절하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이고, 다른 하나는 변명의 틈이 있으니 더 설득하면 들어줄 수도 있겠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친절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은 바로 이 틈을 파고들어 그럼 잠깐만 시간 내주면 되잖아. 그럼 그 사정 끝나고 해줘와 같이 당신을 더욱 곤란하게 만들 것입니다. 따라서 거절은 짧고 정중하며 단호해야 합니다. 미안하지만 그건 좀 어렵겠네. 이번에는 내가 도와줄 상황이 아니야. 처럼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나의 결정만을 통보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당신은 상대방에게 당신의 모든 사정을 보고할 의무가 없습니다. 둘째, 상대의 감정적 반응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당신이 거절하기 시작하면 그들은 아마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당신을 흔들려 할 것입니다. 너밖에 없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며 죄책감을 자극하거나 너 변했다며 비난하거나 토라져서 당신을 없는 사람 취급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당신을 조종하기 위해 사용하는 마지막 수단입니다. 여기에 휘둘려 마음이 약해지는 순간 당신은 다시 예전의 관계로 돌아가게 됩니다. 쇼펜하우어의 지혜는 바로 이때 빛을 발합니다. 타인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의 반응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 자신의 부당한 요구가 거절당한 것에 대한 이기적인 반응일 뿐입니다.
그들이 서운함을 표출하더라도 내 마음은 그렇구나. 하지만 내 생각은 변함이 없어라고 덤덤하게 대처하십시오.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는 당신의 모습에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을 쉽게 조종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스스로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지혜, 당신의 비밀을 드러내지 마라. 우리는 때로 누군가와 가까워졌다고 느끼면 내면의 가장 깊은 이야기나 약점까지도 털어놓고 싶은 충동을 느낍니다. 진솔한 고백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충동이 매우 위험하며 신중하게 다루어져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에게도 알려서는 안 될 일은 적에게도 알리지 말라는 아라비아 격언이 있다. 이는 친구가 언젠가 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극단적인 불신이라기보다 인간관계의 유동성과 불확실성에 대한 냉철한 통찰입니다. 첫째, 당신의 약점은 언젠가 당신을 공격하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내일은 그저 얼굴만 아는 사이가 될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 원한을 품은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한때 신뢰의 표시로 털어놓았던 당신의 과거 실수, 가족 문제, 개인적인 고민거리들은 관계가 틀어졌을 때 당신의 등 뒤에 비수를 꽂는 가장 날카로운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악용하지 않더라도 가벼운 입방아를 통해 당신의 비밀을 타인에게 쉽게 옮기기도 합니다. 한번 당신의 입 밖으로 나간 비밀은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을 떠돌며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평판을 깎아내리고 당신을 불리한 상황에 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비밀을 지킬 때 당신은 비밀의 주인이 되지만 비밀을 고백하는 순간 당신은 비밀의 노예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나의 안전을 위해서는 사적인 문제는 가능한 한 깊이 숨겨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사람들은 당신의 불행에 생각보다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약점을 고백하는 이유는 종종 위로와 공감을 얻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에 대해서도 비관적인 시각을 보입니다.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타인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하기보다는 자신의 안녕을 확인하며 은밀한 안도감을 느끼거나 심지어 타인의 불행에서 기쁨을 느끼기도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당신의 진지한 고민이 그들에게는 그저 흥미로운 가십거리로 소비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진심을 다해 위로를 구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피상적인 동정이나 무관심뿐일 때 우리는 더 큰 상처와 인간에 대한 환멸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나의 고통을 함부로 드러내는 것은 위로를 얻기보다 더 큰 상처를 입을 위험이 큰 밑지는 장사와 같습니다. 침묵은 현명함의 증거이고 말은 허영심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나의 가슴속 이야기는 일기장에 적거나 믿을 수 있는 극소수의 사람과 나눌지언정 함부로 여러 사람 앞에서 꺼내 보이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지혜, 남의 인정에 목매지 마라. 인간이 겪는 가장 큰 고통 중 하나는 바로 타인의 평가에 의해 내 기분과 자존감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칭찬 한마디에 세상을 다 가진 듯 기뻐하다가도 비난 한마디에 세상이 무너진 듯 좌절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삶을 정신적인 노예 상태라고 부르며 여기서 벗어나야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첫째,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는 기술을 익히십시오. 우리는 종종 나를 오해하거나 부당하게 비난하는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든 그 생각을 바꾸어 놓으려고 애씁니다. 논리적으로 반박하고 사실관계를 설명하며 나의 정당함을 증명하려 하죠. 하지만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이는 가장 어리석고 부질없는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진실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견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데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의견은 객관적인 사실보다 그들의 자존심, 편견, 이기심과 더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당신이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그들은 귀를 닫고 자신의 주장만 되풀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논쟁의 끝에 남는 것은 무엇일까요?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격해진 감정, 그리고 더 깊어진 오해뿐입니다. 상대방이 바뀔 가능성은 거의 없으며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감정적 에너지만 낭비될 뿐입니다. 쇼펜하우어가 제시하는 현명한 방법은 무시와 침묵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향해 가치 없는 비난을 퍼붓는다면 굳이 맞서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마치 길에서 시끄럽게 짖는 개를 무시하고 지나가는 것처럼 그냥 못 들은 척 지나가는 것이 상책입니다. 당신의 무관심이야말로 상대방을 가장 크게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둘째, 당신을 비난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의 비난에 마음이 상할 때 쇼펜하우어는 잠시 멈추어 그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보라고 조언합니다. 그가 과연 당신이 존경할 만한 인격과 지성을 갖춘 사람인가? 그의 판단이 정말로 귀담아들을 가치가 있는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사실 우리의 삶에 아무런 영향도 없는 사람들이거나 혹은 그들 자신의 열등감이나 시기심 때문에 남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 얼마나 가볍고 얕은지, 개념이 얼마나 협소하고 생각이 얼마나 비열한지 제대로 안다면 우리는 타인의 견해를 아무렇지 않게 여길 것이다. 그런 하찮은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나온 평가 때문에 당신의 하루를 망치고 당신의 자존감을 상처 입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가치는 남의 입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입니다. 무가치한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내면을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지혜, 결국 모든 것은 나 자신으로 귀결된다. 지금까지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타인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처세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친절을 베풀 사람을 가려내고 무례한 이들에게는 단호히 선을 그으며 나의 약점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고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법. 이 모든 지혜가 향하는 궁극적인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그것은 바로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는 굳건한 나 자신을 세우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이상적인 삶은 세상을 등지고 동굴 속에 들어가는 삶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되 세상의 소음이 나의 내면을 어지럽히지 못하게 하는 삶입니다. 사람들과 교류하되 그들과의 관계에 나의 행복을 저당 잡히지 않는 삶입니다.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나 홀로 있는 시간을 충실하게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이 풍요롭고 단단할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게 됩니다. 타인의 인정이나 위로가 없어도 스스로 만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 삶의 전부가 아니라 그저 일부일 뿐입니다. 우리 인생의 중심에는 언제나 나 자신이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잠시 머물다 떠나는 손님과 같지만 나 자신은 평생을 함께해야 할 나의 가장 소중한 벗입니다. 마무리하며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때로는 너무 차갑고 비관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철학은 험난한 세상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는 우리에게 배가 부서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가장 튼튼한 등대와 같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단단한 방패 하나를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당신의 친절은 귀한 자산입니다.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만 사용하십시오. 둘째, 부당한 요구에는 이유 없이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말하십시오. 셋째, 당신의 가장 깊은 비밀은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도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넷째, 가치 없는 논쟁에는 침묵으로 대응하십시오. 그것이 가장 큰 승리입니다. 다섯째, 나를 비난하는 사람의 평가가 아닌 나 자신의 평가를 믿으십시오. 이 지혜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상처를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타인에게 휘둘리며 감정을 낭비하는 대신 그 에너지를 오롯이 나 자신의 성장과 평화를 위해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알려준 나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처세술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